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요. DBMS의 기능과 각 기능에 대한 설명이래요. 바르게 짝지어진 거 찾아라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A, B, C 보니까 뭐 조작 기능, 제어 기능, 정의 기능 나왔고요. 가나다에 보니까 이제 설명이 써져 있네요. 가번에 보니까 데이터의 정확성하고 보안성을 유지하기 위한 무결성하고 보안하고 권한 검사, 병행 제어 이런 것들을 하는 그런 기능을 정의한 게 우리 제어 기능이죠. 그래서 가번은 이제 제어 기능에 관한 설명이에요. 그 다음에 나번에 보니까 데이터의 형태가 됐든 아니면 구조가 됐든 데이터를 이용하는 그런 방식을 정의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를 보고 우리는 정의 기능이라고 그렇게 부르죠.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데이터를 검색도 하고 삽입도 하고 삭제도 하고 변경도 하고 이런 처리를 하기 위한 접근 수단을 정의한 기능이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조작 기능에 관한 설명이죠. 그래서 조작 기능 얘가 A고 정의 기능이 얘가 C고 그 다음에 제어 기능이 얘가 B네요. B. 그래서 정답이 2번에 있네요. 그래서 이런 각각의 기능마다 뭘 얘기하는지 그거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